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빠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차량이죠. 포드 익스플로러 가솔린 삼 점 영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간 입항 물량이 없어서 안타까웠는데요. 삼월에는 입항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선 예약을 많이들 문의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차량의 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장과 전폭 그리고 휠베이스 길이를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쾌적한 실내 공간에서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겠죠. 또한 삼 열만 폴딩해도 천삼백오십육 리터의 적재 공간이 나오고요. 이 열까지 접어주면 이천사백팔십육 리터의 적재 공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그 흔한 차박에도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차량 가격입니다. 비슷한 크기의 독일 수입 에스유브이와 비교한다면 최소 삼천만 원 이상 낮아지는 가격이니까요. 세 번째는 가성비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가솔린 삼 점 영 하이브리드는 단 일 회 충전으로 삼십 킬로미터를 단독 주행 가능하고요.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힘이 합쳐지면서 오백일 마력에 팔십 점 일 토크를 자랑하게 되는데요. 복합 연비 역시 십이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로 덩치를 감안한다면 수긍 가능한 범위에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영 하이브리드 월 유지비를 알아볼까요? 견적 조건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조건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리스 기간은 육십 개월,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잔존가치는 최대 설정이고요. 여기에 각각 보증금 삼십 퍼센트와 선수금 삼십 퍼센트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차량 가격 칠천사백십만 원에서 공식 할인 백오십만 원을 적용시켜서 최종 가격 칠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월 납입금은 보증금 삼십 퍼센트 적용 시 백이만 이천칠백 원, 선수금 삼십 퍼센트 적용 시 육십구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포드 익스플로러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간단한 정보와 함께 실제 리스 가견적까지 살펴보셨는데요. 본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견적 안내를 받기를 희망하신다면 위 연락처로 문의를 남겨주세요. 저희 월드오토에서는 리스와 장기 렌트로 합리적인 차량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속적으로 다양한 차량에 대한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보기를 원하신다면 저희 월드오토 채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